My precious. 형님들 또 이멘트 칩니다. 형님들 앵새 암사랑한테 지는 거 본 적 있는 사람 거수 한번 해봐. 모든 걸 뚫어버린 창, 모든 걸 막는 방패, 누가 이길까? 이런 걸 모순이라고 합니다. 형님들 가시죠. 암사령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 지금부터 내 영상을 정독하길 바래. 수호자의 결계로 2번 스킬을 써준다. 아니 2번 스킬을 쓴다면 상당히 스킬을 날려버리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 말 거야. 평타 때리고 들어와. 삼스 쓰던지 말던지 네 맘대로 한번 해봐. 한 번 실수하는 순간 나한테 요단강 간다. 그렇지, 한 마리 기절. 잠깐만, 암라클 이 새끼 응보였어 방금. 내가 잘못 봤어?
못 맞췄지롱.
아니 이거 조작이야. 나 이거 지금 물팔라딘이랑 나 지금 뭐 로그 이상한가 봐. 스킬이 안 들어가 어제부터. 자, 쉴드는 애를 때렸죠 상대. 이제 풍캐논거리 4번 스킬을 쓰면 어떻게 될까? 미리 부금 틀겠습니다. 4번 스킬 그냥 박을게요. 풍캐논걸 4번 스킬 쓰면 너 요단강 간대. 멘트 줬다. 써봐. 들어오슈. 풍캐논걸 뒤졌고. 형님들, 나는 생책이 안 나왔어.
Something on your mind? All right, bring it on!
형님들, 이거는 조금 특이한 몬스터 나올 겁니다. 가시죠.
이리 와, 안아줄게.
들어와. 뭐 공업이고 지랄이고 한번 해봐. 아, 이슬강. 아, 잠깐만. 그럼 이러면은 <laughs> 재밌네? 더 세게 때려봐 이 새끼야. 이긴 줄 알 거야 지금 형님들. 얘 반사 데미지가 뭔지 니 두 눈 똑똑히 뜨고 쳐다봐라. Love and peace.
Dangerous Wave.
그리고 얘를 턴 못 먹게 해야 되는데. 이 새끼 평타에. <laughs> 그렇지! <laughs> 이스 참는 거야? 이 새끼 이스 오랫동안 참네? 폭주를 여기서는 평타 데미지를 넣어야 될 것 같아. 이스 쓸 때가 아니고. 찰싹! 아 씨발 잠깐만!
안 죽었어. 아씨. 게이지 얘가 평타에 약할 거 해제도 있잖아. 그렇지. 응, 안 돼. Love and peace 아껴놨지롱. 평타로 죽이고. 아, 이거 반사 데미지를 쓸까? 잠깐 고민되네. 이건 암카사 빨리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얘 잡아야 돼. 들어와. 근데 얘 이번 스킬을 안 쓰는데? 비의 반사 있지롱 메롱. 안 나가냐 이 친구야. 형이 좀 오늘 빨딱 섰다. 여장님들 뭐 스킬 계속 쓰라 그러세요. 사랑술사가 평타만 치네 형님들. 원래 저런 몬스터였나? Dangerous Wave. 아이고 평타만 쓸 거면 저거 왜 골랐어. 피해 반사 나가. 그래! 더! 앵새가 오늘 쓸 몬스터는 바로 이 몬스터입니다. 불 앵새. 가보자. 삼스이스만 쓰지 마봐. 껍질 까고. 그렇지. 기절 한 마리 좋고. 자, 여기서 Love and Peace. 반각을 서퍼 걸어주는 게 맞겠지? 서퍼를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기절 좋고요. 여기서 My Precious. 예? 아, 내가 사기절 올렸어. 골룸 한 방에 뒤지겠는데? 얘가 뭐냐면은 불골렘이 기절 걸린 애한테는 한 방 더 때려가지고 개업까지 하는 거거든? 기절이 안 들어갔어 방금. 그렇지. 501 잘한다잉. 얘가 그리고 체력이 100% 이상이면은 면역이 2턴 생기고, 그리고 힐을 해. 100% 미만이면은. 그래서 My Precious. 그렇지. 한 대 더 때리기. 그렇지. 이게 개흡이야, 개흡. 아, 뭐야 이 새끼 절망이었어 저거?
죽나? 살았지롱. My precious. 기절이 안 걸렸네. 아, 이거 빗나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죽겠다. 그렇지. 이러면 내가 이겨야 되긴 한데. 반값 걸고 기절 걸고. 그렇지. 기절 걸린 애들은 무조건 게이지 흡수잖아. 괜찮아요. 체력 회복하고 게이지 흡수. 게이지 흡수를 못했어. 이겨야 되는데 데뷔전. 확률이 너무 낮나? 폭주 좀 터져봐라 병신아. 어? 본체는 풍푸딩? 얘 빨리 내려야 되는데. Love and peace. 아니 기절이 50%인가 그럴 거야. 근데 왜 상대만 폭주 터지는 거야? 자, 갑니다 형님들. 폭주 턴이야. 들어와. 빗맞은 걸어주고. 그렇지. 한 대 더? <laughs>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게임 못하는 새끼들입니다 형님들. 기절곡 한 더 따라 이거. 가자고. 자체 유지력 있다 이 새끼야. 들어와. 어, 재밌네? My precious! 어? 아, 잠깐만. 한국. 야, 보자. 2번 스킬 이 친구한테 떨어지고. 스킬 오랜만에 잘 들어가네. 암깨비 넘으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닌가? 아이 골룸이 등신아, 좀 뭐 좀 해봐라 이 불쌍한 놈아. 골룸 뭐 좀 해볼라니까 지금 왜 기절해 바보처럼.
이거 불골룸이 아무것도 안 하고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불골룸 간다! 기절 걸어주고. My precious! 아니 상대도 얼마나 바보 같으면 이거 때리지도 않네 골룸을. 그렇지! 기절 걸렸다. 이제 넌 뒤졌다 이제. 골룸아 보여줘. My precious. 그렇지. 죽여. 불골룸이 어떤 몬스터인지 형님들 똑똑히 보세요. 이게 불골룸이야. 그리고 여기서는 이 친구 때리면 내가 지속피를 걸려. 그리고 블라크를 때려준다. 그렇지. 들어와. 기절 걸어봐. 이 새끼 뭐하는. 그렇지! 아, 개응 못했다. 자, 면역 2턴이야. 예? 그렇지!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 씨발 이거 잠깐만. <laughs> 아니 기절 걸지 마. 안 걸어도 돼. 어? 내가 누구지 형님들? <laughs> 골룸의 아버지. My precious.
Something on your mind? All right, bring it on!
Shut your mind.